꼰대 세대와 MZ세대의 소통 논란과 그 해법입니다. 라떼의 조언을 거부한다는 MZ세데들, 나도 꼰대인데 어떻게 하지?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 비대면 시대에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대면 시대가 되었죠. 사무실에서 얼굴을 맞대고 일을 하게 되면서 직장 내에 엠지에 대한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꼰대 세대입니다. 여기서 꼰대란 노인, 기성세대나 선생을 뜻하는 은어이죠. 여기서 은어, 꼰대란 말은 구태의연한 사고방식을 타인에게 강요하는 사람이라고 하죠. 노년층인 꼰대들이 구태의연한 사고방식을 MZ세대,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게 강요한다는 것이 늘 화제입니다. 꼰대를 영어로는 has been, old folk, fogey, square 정도로 번역되죠. 그러나 꼰대라는 명칭이 단순히 노년층에게만 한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젊은 꼰대들도 많습니다. 이른바 꼰대는 보통 말끝마다 라떼는 어떻다고 종종 말하죠. 꼰대들은 라떼를 좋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라떼 세대라고도 부르죠. 두 번째, MZ세대입니다. MZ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태어난 밀레니얼 세대인 M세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천십 년 사이에 태어난 Z세대 두 세대를 합친 신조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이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까지를 아우르는 세대죠. MZ세대는 인터넷이 보급된 환경에서 자란 세대로 디지털 네이티브로 에스엔에스에 적극 참여 등 공통된 특징을 갖고 있죠. 인터넷, 컴퓨터, 휴대폰을 통해 꼰대 세대보다 더 많은 지혜, 지식, 창의성을 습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MZ세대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꼰대들이 수용하지 못하면 밀려나고 도태할 것입니다. 안타까운 현상이지만 MZ세대는 심지어 말하길 꼰대들은 산업화와 민주화했다며 자화자찬에 빠졌다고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그 얘기는 이미 유통기한이 다했다고도 하고 있죠.
세 번째, 꼰대와 MZ세대 소통 문제입니다. 기성세대는 말하길 MZ세대가 상사나 선배의 조언을 무조건 꼰대 소리로 치부한다고 합니다. 가령 대전에 사는 엘씨 오십육 세는 직장 청년 친구들에게 효율적으로 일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어도 꼰대 취급을 받을까봐 걱정돼서 아무 말도 못하는 분위기랍니다. 즉, 기성세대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는 것과 꼰대 소리는 구분돼야 한다고 말하고 있죠. 반면 엠지세대들은 세상이 변했는데도 라떼는 말이야 만 반복하는 조언을 거부할 뿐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상황이 변한 걸 받아들이지 않는 채 본인들 생각만 고집하는 건 구시대적 발상이라고 하죠. 물론 상사에게 일하는 방법을 배웠을 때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이 들어 커피도 사고 지금은 조언을 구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꼰대 세대와 MZ세대의 소통 방법입니다. 사십 대 초반 X세대 직장인 K차장은 요즘 Z세대에 대한 공부에 바쁘다고 해요. 도통 그들을 잘 알 수 없기 때문이죠. Z세대들이 신입사원으로 사회 진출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K차장은 신입사원으로 Z세대 친구들이 많이 입사를 하는데 그들을 잘 알아야 잘 대응하지 않을까요? 라고 반문합니다. 사회나 기업이 더 성장하기 위해선 이들 세대와 조화로움이 필요합니다. 가령 기업 현장 내부의 핵심 이슈는 바로 세대 차이라며 Z세대를 버릇없다고 욕하기보다 그들을 이해하는 게 먼저라고 감히 얘기합니다. 사회나 직장인들이 Z세대를 공부하는 것도 이와 같은 불협화음을 없애기 위한 노력이죠. 이제 사회단체나 기업의 최고 경영자 씨이오 역시 직접 에스엔에스로 직원들과 소통하며 자유로운 복장으로 일하는 등 함께하는 공간 문화를 바꾸기 위해 솔선수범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꼰대 세대의 라떼 문화와 MZ세대를 상호 존중하고 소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Z세대의 자유분방함을 존중해준다면 기업과 조직의 해묵은 난제를 해결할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사실 제 자신도 최근 나 때는 말이야 로 시작하는 말을 젊은 친구들이 비꼬아 라떼는 말이야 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후배들과 소통할 때 삼가하는 편입니다.